열세 시간 반가량 피의자 조사를 받고 나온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
정치자금 일억 원 전달 받으셨습니까?
국밥인가요, 저녁?
조사 잘 받았습니다.
국민들께 하실 말씀 없으세요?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은 권 의원을 다시 부르지 않고 오늘 오후 다섯 시 반쯤 전격적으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잠시 후 권 의원이 국민의힘 연찬회의에서 급히 떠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권 의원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서울 여의도의 한 식당에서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으로부터 일억 원을 받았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영장 청구서엔 통일교 측으로부터 불법 정치 자금을 받았다는 혐의가 적시됐습니다. 권 의원이 비상계엄 이후 보좌진 명의의 차명 휴대전화로 윤영호 전 본부장에게 수차례 연락한 정황도 포착돼 특검은 권 의원이 증거를 인멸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구속영장 실질 심사가 곧바로 열릴지는 미지수입니다. 권 의원은 회기 중 불체포 특권을 갖는 현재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구속영장 실질 심사를 받기 위해선 국회에서 체포동의안이 통과돼야 합니다. 그래서 구속영장 청구서를 접수한 법원은 영장심문 일정을 정하기 전 우선 체포동의안을 특검에 보낼 예정입니다. 이렇게 넘겨받은 체포동의안은 보통 검찰의 수사지휘권을 갖는 법무부가 대통령의 재가를 받아 국회에 보내는데 특검은 행정부에서 독립한 수사기관인 만큼 이번에도 법무부가 국회에 동의안을 보내야 하는지 명확히 정해진 규정은 없습니다. 체포동의를 요청받은 국회의장은 가장 처음 여는 본회의 일정에 보고를 하게 돼 있습니다. 정기국회 개원은 당장 다음 주 월요일인 구월 일일인데 이때 원식 국회의장이 중국을 방문할 예정이어서 체포동의안이 곧바로 본회의에 보고가 되지는 않을 걸로 예상됩니다. 과거 이재명 대통령이 민주당 당대표이던 시절 이른바 사법 리스크가 논란이 되자 국민의힘 의원들이 불체포특권 포기 선언으로 맞불을 놓은 적이 있습니다. 권 의원도 당시 불체포특권 포기 서약서에 서명을 한 바 있습니다.
마침내 특검의 칼날이 찐윤의 심장부 권성동 의원을 정조준했습니다. 혐의는 통일교로부터 불법 정치자금을 수수했다는 것. 이것은 한 정치인의 개인 비리가 아닙니다. 윤석열 정권을 탄생시킨 정치, 돈, 종교에 추악한 삼각동맹, 그 거대한 빙산의 일각이 드러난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오늘 특검이 확보한 빼도 박도 못할 증거들을 통해 그의 모든 거짓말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성동은 돈 받은 적 없다고 잡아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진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올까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오일 통일교 윤영호가 권성동을 만나기 두 시간 전 그의 부인이 찍은 현금 뭉치 사진입니다. 당시 윤영호의 수첩에는 큰 거 한 장 서포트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큰 거 한 장이 얼마일까요? 바로 일억 원이 아닐까 싶습니다. 돈을 건넨 직후 윤영호는 권성동에게 이런 문자까지 보냈습니다. 오늘 드린 것은 작지만 요긴하게 써달라. 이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그의 구걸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통일교의 성지 가평 천정궁까지 직접 찾아가 한학자 총재에게 큰 절을 올리고 금일봉이 든 쇼핑백을 두 차례나 받아갔다고 합니다. 국가의 녹을 먹는 국회의원이 특정 종교 집단의 수장 앞에 조아리고 돈을 받아 챙긴 그야말로 국가의 수치입니다. 그렇다면 통일교는 왜 이렇게까지 권성동에게 돈을 퍼부었을까요? 특검은 그 이유를 통일교가 총선 비례대표 공천을 노렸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교인들을 국민의힘에 대거 입당시켜 경선을 조작하고 그 대가로 원내에 자신들의 사람을 심으려 했던 민주주의의 근간을 뒤흔드는 의회 점령 시도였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권성동은 이 추악한 거래의 브로커 역할을 한 것입니다. 그는 이 검은 돈을 받고 윤석열과 통일교 수뇌부의 만남을 주선하고 수사 정보를 빼내주는 대가로 나라의 입법부를 통째로 팔아넘기려 한 것이 아닐까요? 이 모든 증거 앞에 궁지에 몰린 권성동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불체포특권 뒤에 숨지 않겠다며 마치 대단한 결단이라도 한 것처럼 쇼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의 결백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어차피 압도적인 여당 의석수로 체포동의안이 부결될 것을 믿고 벌이는 가장 뻔뻔하고 위선적인 정치쇼입니다. 진정으로 떳떳하다면 쇼를 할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특검에 출두해 대질신문부터 받으십시오. 왜 충분한 자료 검토도 대질신문도 거부하며 묻지마 영장이라고 비난만 하고 있습니까? 그의 모든 행동이 스스로 범인임을 자백하고 있습니다. 이제 공은 국회로 넘어갔습니다. 국민의힘은 동료의 범죄 혐의를 덮어주는 방탄정당의 오명을 뒤집었을 것입니까? 아니면 제 손으로 동료를 법의 심판대에 보내고 썩은 환부를 도려낼 것입니까? 국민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통일교의 검은 돈과 찐윤 핵심의 추악한 비리, 권성동을 구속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날카로운 분석과 다양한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정치공장 구독과 엄지척 좋아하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권성동 의원은 어떻게 되나요? 보시기에.
글쎄요, 이제 뭐 구속영장이 청구가 됐는데 일단은 정치자금법 위반, 이건 가장 낮은 단계입니다.
예. 예.
앞으로는 뭐 뇌물로도 저는 적용법조가 바뀔 수 있다라고 보는 입장인데 어, 상당히 액수가 크고요.
예. 음. 예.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정치인이기 때문에 이 선거에 영향을 미쳤던 부분, 이것까지 고려가 된다면은 저는 구속영장 발부될 것 같고요.
음. 예. 예.
또 더군다나 증거인멸의 우려에 하나 책이 잡힌 게 있잖아요.
예.
그 택배기사님을 통해 가지고 윤영호 본부장을 조사받고 나와서 의원님이 만나고 싶어 한다라는 이 녹취도 이미 나왔기 때문에 저는 국회에서도 체포동의안 가결될 걸로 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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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 구속영장 발부는 무리 없이 될 것이다.
예.
권성동 의원 영장은 나올 걸로 저는 봅니다.
예.
발부될 것 같아요. 뭐 차명폰도 쓰고 그랬으니까 이제 문제는 국회에서 이제 체포동의안 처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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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않겠습니까?
구속 아, 처, 처리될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권성동 의원이 불체포특권 포기 서약서에 서명까지 했어요.
예. 할 말이 없겠네요. 예.
나를 체포하도록, 아, 나를 구속하도록 동의안 통과시켜주세요.
네.
그렇게 연설까지 하겠다라고 그 서약서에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본인이 나 방어해주세요, 통과시켜주지 마세요, 그렇게 하기도 어려울 것 같고 법원에서는 또 영장 다 나올 것 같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